에이즈, 암, 사스, 루푸스, 에볼라. 현대인은 만여 종의 질병에 노출되어 있다. 이 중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질병은 현대의학으로도 원인조차 규명할 수 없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지난 이십 년 동안 등장한 신종 전염병만도 사십여 종에 이른다. 질병의 공포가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것이다.
면역성이 저하되는 거 아닙니까?
자기 자신의 면역 체계가 떨어져 있으니까
그 면역력이 떨어져.
지금 이 순간 당신도 모르는 새 당신의 몸 안에서 침묵의 전투가 시작되고 있다. 질병과 치열한 사투를 벌이고 있는 그들.
면역성이
면역 체계가
그 면역력이
최고의 의사이자
바로 우리 몸에 있는 면역.
지금 세계는 당신의 몸 안을 주목하고 있다. 암은 재발할 경우 그 완치율은 현저히 떨어진다. 초발보다 재발의 치료가 힘들다는 것이다. 게다가 재발 환자들의 경우 면역력이 급격히 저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항암 치료에도 어려움이 따르기 마련이다.
자기 면역력이 정상이면 그 암세포를 다 죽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암세포가 한 십, 아, 십만 개 정도만 있어도 암이 발생하거든요. 즉 우리 몸의 면역력에 따라서 암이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고.
혈관을 따라 흐르는 림프관. 림프관을 들여다보면 원형질의 작은 핵들이 부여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림프구, 즉 면역세포다. 정상인의 면역세포는 분열을 하며 활발히 움직이고 있다. 반면 암세포가 점령한 림프관은 면역세포의 움직임이 현저히 둔해졌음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암을 제외한 다른 질병의 경우는 어떨까? 각기 다른 질병을 가진 세 사람, 이들의 면역지수를 다양한 검사를 통해 알아보기로 했다. 오 년 동안 당뇨를 앓아온 오십 대 남자, 만성 스트레스 질환을 호소하는 삼십 대 남자, 그리고 류마티스 질환을 지닌 육십 대의 고혈압 환자가 그 대상이었다. 림프관 속에 들어있는 면역세포의 비율과 활동력이 면역력의 높고 낮음의 기준이 된다. 면역지수는 림프구 속에 들어있는 면역세포의 비율을 알아보는 검사다. 오 년 동안 당뇨를 앓아온 오십 대 남자의 경우 면역지수 십오 퍼센트, 정상인에 비해 절반의 수치를 보였다. 만성 스트레스 질환을 호소하는 삼십 대 남자는 십팔 퍼센트, 정상인에 못 미치는 수치다.
류마티스 관절염과 고혈압이라는 두 가지 병증을 지닌 환자는 면역 수치가 오 퍼센트에 불과했다. 인간의 몸은 선천적으로 이물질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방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체모와 피부, 그리고 살균 성분이 들어있는 점액이 생체 방어의 제일선을 지키고 있다. 이 같은 물리적 방벽을 뚫고 들어온 이물질들은 이 차 수비대와 만나게 된다. 마이크로파지, T세포, B세포 등으로 이루어진 면역세포 부대다. 림프관을 통해 세균이 침투하면 다양한 기능을 면역세포들이 대항하기 시작한다. 면역세포들은 그 종류에 따라 역할이 분담되어 있다. 그리고 각기 다른 방식으로 이물질을 공격하기 시작한다. 외부에서 들어온 이물질을 먹어치우거나 바이러스로 손상된 세포를 파괴함으로써 감염 확산을 막는 것이다. 면역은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필수 요건이다. 세계 제일의 장수국가 일본. 일본에서 면역은 더 이상 생소한 것이 아니다. 도심에 위치한 평범한 쇼핑센터. 이곳에 들어서면 눈길을 끄는 코너가 있다. 얼핏 보면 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이곳에 진열된 제품들에는 모두 동일한 이름들이 붙어 있다. 바로 면역이다.
あの今の時期ですと、まあ、花粉症ですね。あともう少し前でした風邪の時期、その、あの自分の力でお薬に頼らずに自分の力でかあの風邪をかかりにくく、またかかっても早く治すようにするっていうふうにあの考えてらっしゃって、それで自分、自己免疫を高めるためのお薬が結構あの健康食品なんかがよく出ていますね。
でもある程度温度で心がなんか落ち着くって言いますか。
손과 발을 따뜻하게 해줌으로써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하고 이를 통해 체내의 온도를 올려주는 건 역시 온열요법의 하나다. 온천의 원리를 이용한 것이다.
いや、あの、温、あの、温泉に入った効果というので、あの、免疫、免疫の反応がですね、あの、強くなるということはよく知られてるんですけれども、温泉の場合に、そのいっかいに入浴した効果と、それから例えば、えー、さんしゅうかんぐらい滞在をして、えー、徐々に体が慣れていった状態、それで、えー、あの一旦こう免疫機能が上がるとか下がるとかあっても、大体その正常化するというのが割と温泉の免疫に対する効果と。
체내에 침투한 이물질은 다양한 면역세포와 전투를 치러야 한다.
면역세포 중 가장 선봉에 서는 게 마크로파지와 엔케이세포다. 이 두 세포가 세균이나 먼지를 발견하게 되면 그 즉시 처리해낸다. 하지만 방어력이 약하거나 바이러스의 힘이 강할 경우 보다 강력한 정예부대가 등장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T세포와 B세포다. 면역세포는 크게 T세포와 B세포로 나눌 수 있는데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T세포다. T세포와 B세포는 마크로파지로부터 적에 대한 정보를 얻어야만 적을 인식하게 된다. 적을 인식한 T세포는 흉선에서 교육을 받게 되는데 교육을 통해 역할을 분담받아야 비로소 공격에 나서는 것이다. 그러나 면역치료에 활용되고 있는 엔케이세포는 흉선에서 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다.
엔케이 세포는 자기 몸에 있는 자기 몸과 남의 자기가 아닌 자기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몸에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어 이게 바이러스다, 세균이다를 금방 알고서 공격할 수 있는 세포입니다. 그래서 엔케이라는 내추럴 킬러, 자연 살해 세포라는 이름을 붙이게 됐습니다.
엔케이세포는 이물질을 발견하자마자 접근전을 통해 정체를 분석해낸다. 적이라고 판단되면 유해세포의 구멍을 뚫고 세포막을 파괴하기 시작한다.
福岡市はなんか進んでる感じですね。
삼 년 전 폐암 선고를 받았던 이 환자는 항암치료와 면역치료를 동시에 받았다.
そうなるとね、そうですね。のピンで当たってね、ごかいくらいはね。うん、まあ、あとはもう
이제 그의 몸 어디에서도 암세포를 발견할 수 없다.
あのここに来る前はですから、今お話ししたように、あの左の肺がんでとにかく手術ができないということで小田先生のところに来たんですね。ですから手術ができ、できないんであれば、あの治す方法の一つとして小田先生のところでナチュラルキラー細胞を投与していただく。
あの血液検査して、ね、エヌケー細胞の覚醒度とか、その分量をチェックして、またこうがんというのはこうリスクがありますね。家族、ね、家族のこうリスクとかね、遺伝的なこう要素とか、だからそれの元にして検査して、逆にチェックして、必要な部分は僕たちは免疫治療を行うとね。そうすると患者さんの種類というのは範囲がものすごく広いですね。もう本当、あの子供からね、年配の方、はちじゅっさい以上の方はね、全てがね、免疫に対するそういう対象にはなるとね、そうだ。
면역 시스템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는 것이다. 일종의 지원군인 셈이다.
がんをやっつけることができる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ことでチャレンジしたわけですね。
정자와 난자가 수정된 지 육 주가 되면서 림프구가 형성되기 시작한다. 그때부터 인간은 면역체계를 갖게 되는 것이다. 림프구의 수는 인간이 성장하면서 점차 증가하기 시작하는데 열다섯 살이 되면 성인의 양과 똑같은 림프구를 보유하게 된다. 그리고 점차 쇠퇴의 길을 걷기 시작한다.
나이가 들게 되면 면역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걸 보게 되면 결국은 이제 그 몸에 있는 면역세포 자체가 나이가 들수록 적어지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면역세포 자체가 점점 세지고 활성화시키는 기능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킨다는 것은 림프구 자체를 활성화시키는 건데요. 림프구 안에 면역세포가 있으니까요. 그거 자체가 좌우되는 게 또한 우리 몸에 있는 자율신경하고 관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식사하는 거하고 관계가 있고요. 환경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무의식 중에 우리 몸 안의 면역체계가 서서히 파괴되고 있다. 스트레스와 환경오염에 무방비로 노출된 현대인, 우리의 면역체계에 적신호가 들어오고 있다. 서울의 한 종합병원. 최근 들어 이곳 호흡기 내과에는 찾는 환자들이 늘고 있다. 그중 대부분이 폐렴 환자다. 통계에 따르면 국내 입원 환자의 사 점 오 퍼센트가 폐렴에 의한 것이고 그 수는 입원 환자들 중 이 위를 차지한다. 또한 매년 폐렴으로 병원을 찾는 전체 환자의 수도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
정상적인 것은 이렇게 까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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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습이 이런 게 정상인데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허옇게 되어 있는 것은 이건 이제 폐렴이 있는 자리죠.
그 면역 체계가 약화됐을 때 폐렴이 생기는 게 아주 가장 큰, 폐렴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폐렴이 걸리는 환자들의 거의 대부분은 면역 체계가 우선은 일시적이거나 아니면 오랜 기간 동안 장기적으로 약-, 약화돼 있거나 둘 중에 하나에는 속하는 환자라고 보시면 거의 맞겠죠. 그러니까 아주 건강했던 그냥 젊은 남자 환자가 폐렴에 걸렸다. 그럼 그 사람이 폐렴에 걸렸을 때 정상이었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어, 정상이었다 그러면은 밖에서 무슨 균이 누구한테 들어오거나 그랬어도 병 안 걸리고 그냥 넘어갔을 텐데, 폐-, 폐렴이 걸렸다는 거는 일시적으로라도 아주 과로를 했다든지, 네.
번 될 것이고 또 다른 게 밥 못 먹고 그냥 그래갖고 지쳐가지고 들을 때, 아, 그건 이십 분, 그건 병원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지금.
예. 예. 건강하실 때는 폐렴이나 그런 거 생기면 뭐 아예 그런 거 생긴 적도 없었는데, 이 결국은 폐종양이 생기고 난 다음 이제 그 면역 능력이 떨어져 있으시니까 치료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시고 그러시는 거죠.
예, 예, 없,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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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루에도 수십 차례 우리는 폐렴구균과 접하게 된다. 그만큼 흔한 세균이다. 그러나 면역력이 약해지는 순간 폐렴구균을 방어할 능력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폐는 형상과 성질을 달리한 몇 종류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나 폐렴에 감염될 경우 폐렴구균에 의해 세포들이 파괴되고 만다.
폐렴에 의한 그 면역체계가 좀 나쁜, 떨어져 있는 사람에서 폐렴이 됐을 때는 거의 패혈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것이 직접 사인의 원인이 되고, 우리가 그때는 어떠한 방법을 추구해서라도 구해 보려고 해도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면역력이 저하된 이들에겐 죽음을 가져다주는 병이 되고 만다.
어, 연세 드신 분들한테서 폐렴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또 이런 것들을 갖다 우리가 대책을 세우려면은 결국 어, 환경의 오염을 줄이고 공해도 줄이고 어, 해야 되는데, 이미 연세 드신 분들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도 어, 불구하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잘 걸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 예방주사를 맞으셔야 합니다. 그럼 물론 예방주사가 모든 만 병을 예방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상당수 폐렴을 예방할 수 있는 걸로 돼 있고요.
면역세포 중 B세포는 그 항원을 인식하고 이를 기억하는 습성이 있다. 그 기억을 바탕으로 동일한 세균이 침입해올 때마다 공격의 일선에 선다. 바로 항체를 생성해내는 능력을 가진 것이다. 이렇듯 인간의 신체는 완벽한 면역체계와 다양한 면역세포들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흉선의 단면을 들여다보면 나이가 증가함에 따라 면역세포의 숫자가 감소하고 있다는 사실이 확연히 드러난다. 그 원인은 곧 환경에 있다. 스트레스와 대기오염, 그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노력이 바로 면역인 것이다.